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엘지 대 엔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엘지 손주영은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을 기록했다. 패스트볼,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활용해 삼 회까지 퍼펙트 피칭을 펼쳤으나 사 회부터 흔들리기 시작했고 밀어내기 실점, 피홈런까지 허용하며 고전하고 말았다. 그래도 이날 삼 회까지의 피칭 내용이 상당히 좋았고 앞선 두 경기 연속 큐에스 피칭을 기록할 정도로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만큼 오늘 다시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엔씨 이용준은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다. 패스트볼, 커브, 슬라이더, 포크볼 다양한 구종을 던지며 타자들을 흔들었고 오 이닝 팔십구로 투구수 관리도 잘됐다. 다만 간간이 제구 기복이 있었던 만큼 연속 경기 저실점 피칭을 기대하긴 쉽지 않아 보인다. 엔씨 선발 이용준이 직전 경기 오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펼치기는 했으나 제구 기복이 있는 선수이며 올 시즌은 한 경기밖에 등판하지 않았으니 연속적인 호투를 기대하기는 어렵다. 엘지는 현재 불펜 경쟁력이 나쁘지 않고 최근 세 경기에서 타선이 살아난 것이 분명하게 느껴지고 있다. 이번 경기 엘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기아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기아 양현종은 직전 엔씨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기록했다. 앞선 경기 육 실점을 기록했지만 이날 패스트볼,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힘, 제구가 좋아 한 경기 만에 큐에스 피칭을 만들어냈다. 올 시즌 열 번의 등판에서 일곱 번의 큐에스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흐름이 상당히 좋은 만큼 오늘 경기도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두산 브랜든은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다. 구위 강점을 바탕으로 세 경기 연속 큐에스 피칭을 기록하고 있는데 올 시즌 이자책을 넘긴 경기가 없고 경기당 볼넷도 한 개를 넘기지 않고 있다. 상당히 준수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 올 시즌 상대전 두 번 등판에서 모두 큐에스 피칭을 기록하기도 한 만큼 오늘 경기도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두산 불펜의 신뢰도가 높지는 않다. 다만 오늘 브랜든의 기대 소화 이닝이 길고 최근 이교훈 등의 피칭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던 만큼 오늘 두산 불펜이 어제처럼 고전할 가능성은 낮다. 여기에 최근 두산 타선의 타격감이 상당히 좋고 어제 경기도 막판 타선의 힘으로 극적인 승리를 만들어냈다. 또한 팀 분위기는 하늘을 찌를 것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두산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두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에스에스지 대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 오원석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다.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커브를 주무기로 활용했고 효과가 나쁘지 않았다. 다만 볼 컨트롤이 좋지 않았고 슬라이더가 홈런으로 넘어가는 등 결국 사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오고 말았다. 패스트볼, 커브가 좋긴 하지만 제구 기복이 있다는 점과 올 시즌 한화전 오 이닝을 채운 적이 없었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부분이다. 한화 류현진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제구 강점을 바탕으로 세 개의 피안타만 허용했고 타선에서 득점 지원이 잘 되면서 격차가 벌어지자 오 이닝만 던졌다. 두 경기 연속 제구 강점을 선보였고 체력 관리도 되었던 만큼 오늘 경기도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두 팀 모두 불펜이 불안한 상황에서 타선의 경쟁력도 상당히 중요해 보인다. 에스에스지 타선은 적시타를 쉽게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고 홈런 강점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반면 한화 타선은 최근 일곱 경기에서 최소 아홉 개 이상의 안타는 때려내고 있고 어제 노시환, 김태연, 채은성이 제 몫을 해주었다. 따라서 오늘 경기도 한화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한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롯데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롯데 김진욱이 선발로 나서게 되었다. 올 시즌 이 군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했는데 직전 엔씨퓨처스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 호투를 펼치기도 했었다. 구위 강점을 잘 보여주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지만 고질적인 제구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았다는 점은 다소 우려스러운 부분이다. 삼성 이호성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이 이닝 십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제구가 되지 않았고 네 개의 피홈런 다섯 개의 볼넷을 내어주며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다. 아쉬운 경기를 치르긴 했지만 앞선 경기들에서 패스트볼, 커브, 슬라이더 등의 제구가 나쁘지 않아 저이닝 저실점 흐름은 잘 만들어냈었으니 오늘 경기 다시 버텨내는 피칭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어제 삼성 불펜은 선발 레예스가 조기에 마운드를 내려갔음에도 일 실점으로 버텨냈고 롯데 불펜은 육 실점이나 내어주었다. 객관적인 불펜 경쟁력을 따져봐도 삼성이 더 우세한 만큼 오늘 전반적인 마운드 경쟁 우위는 삼성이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여기에 삼성 타선은 최근 여덟 경기 중 여섯 경기에서 두 자릿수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기도 한 만큼 오늘 경기도 삼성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삼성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티 대 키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케이티 엄상백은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포심, 커터의 힘이 좋았고 체인지업 반등을 만들어내며 사 피안타 호투를 펼쳐주었고 육 이닝 동안 팔십오 구만을 소화하기도 했다. 다만 다섯 경기 연속 피홈런을 허용하고 있고 앞선 경기들에서 체인지업 효과를 보여주지 못했던 점과 이날 상대였던 롯데 타선의 타격감이 좋지 않았었다는 점은 꼭 감안해야 한다. 키움 김인범은 직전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투심, 포심, 슬라이더, 포크볼의 힘을 바탕으로 맞춰잡는 피칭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선발로 등판한 다섯 경기 중 이자책점을 넘긴 경기는 딱 한 경기밖에 없었다. 기대 이상의 안정적인 피칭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오늘 경기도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케이티 선발 엄상백이 피로도를 줄여낸 뒤에 등판이긴 하지만 최근 꾸준하게 홈런을 허용했었고 체인지업의 기복을 드러냈다는 점은 불안한 요소이다. 반면 키움 선발 김인범은 최근 맞춰잡는 피칭 흐름을 잘 만들어내고 있다. 또한 키움 불펜진이 케이티에 밀린다고 보기는 쉽지 않고 최근 키움 타선이 반등에 성공했고 시즌 초반 흐름이 좋았었을 당시의 타격감을 재현해내고 있다. 이번 경기 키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